안녕하세요. YBM 어학원 강남센터 HSK 대표 강사 김은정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6월 HSK 6급 시험을 대비해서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독해 2부분을 저희가 대비 특강을 진행해 볼까 하는데요. 독해 2부분 같은 경우에는 난이도도 높고 사실 시간이 굉장히 쫓기는 독해 파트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영역 중에 하나인 것이 독해 4 지문 길죠. 독해 3도 비교적 지문이 길고요. 독해 1은 너무, 너무 어려운 영역이고 한데 독해 2까지 쉽게 풀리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워하는 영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 2는 어떻게 보면 강의를 듣거나 그리고 책을 조금 보면서 이론 같은 거를 파악을 하거나 하는 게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진행되었던 대비 특강 독해 이 부분 다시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독해 이 부분은 이렇게 강의를 듣는 걸로 공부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만은 알고 가자 핵심 전략 포인트 설명할 거고요. 자주 출제되는 형식 확인하면서 실전 문제 풀이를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강의를 다 듣고 나서 들었네, 아, 이런 내용이 있었구나, 공부가 됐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가 이 흐름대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여러분들도 이 흐름대로 머릿속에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이거였지. 이런 형태로 진행이 돼서 아, 이런 문제들을 풀어서 이렇게 공부를 했구나. 사실은 그 복습하고 정리하는 게 수업을 듣고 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단순히 그냥 내가 모르는 단어 외우고 문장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수업 시간의 핵심 포인트가 뭐였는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어떤 전략과 어떠한 이론을 가지고 풀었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결과적으로 그게 머리에 남아야지 진짜로 공부가 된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의 흐름으로 머릿속에 남겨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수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할 부분은 뭐냐면 제가 이전 독해의 이 부분 특강을 할 때에는 전반적인 흐름을 좀 설명을 드렸어요. 아무래도 호응관계가 중요한 영역이기 때문에 빈칸의 위치를 중점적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다면 오늘은 자, 그걸 베이스에 깔고 절대로 웬만하면 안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10문제 중에 반드시 한 문제는 나온다고 생각하는 상반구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상반구조가 무엇이냐면 보통 이제 대비와 대구를 이루는 구조를 제가 상반구조라고 명칭을 칭해서 부릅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보통은 중국인들이 이제 말을 하거나 글을 쓸 때에 논리성을 상당히 좀 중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눈에 확 보이게끔 깔끔하게 이제 논리의 흐름대로 문장을 쓰는데 그게 대표적인 예가 대구를 굉장히 많이 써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남방 지역의 날씨를 막 열심히 설명을 했어요. 그럼 북방 지역의 날씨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남방이 따뜻하고 습한데 그러면 북방은 춥고 건조해 라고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상반 구조. 그래서 아, 남방이 따뜻하고 습한 걸 보고 북방구는 하고서는 빈칸을 쳐놓으면 반대되는 단어를 넣으면 되겠구나라고 추론이 가능한 거죠. 상반구조가 그렇게 풀리는 건데 10문제 중에 3문제 이상은 출제가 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 이것이 사실 독해 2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독해 3과 독해 4까지도 연결이 돼서 문제가 같은 유형으로 출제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반구조를 이제 본격적으로 좀 출제 유형을, 형식을 보면서 좀 볼 건데요. 자, 보시면 어려운 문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문장이 어려워서 막 해석하고의 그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구조를 파악하는 문제거든요. 如果你真爱一个人, 네가 누군가를 진짜로 사랑하잖아. 就要爱他的原来样子, 원래의 모습을 사랑해야 될 거 아니야. 爱他的好, 그의 좋은 것도 사랑하고 也爱他的坏. 여기서부터 느낌이 빡 와야 돼요. 好랑 坏랑 상반됐잖아. 그래서 대꾸를 이루는 거네. 그의 좋은 것도 사랑해야 되고 그의 나쁜 것도 사랑해야 한대요. 爱他的优点, 그의 장점도 사랑해야 하고 也爱他的 优点 나왔으니까 好랑 坏로 상반이 이루어졌으면 优点이랑 缺点으로 상반이 이루어지는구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빈칸의 앞이나 뒤에 호응을 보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절과 절 문장의 맥락을 통해서 대꾸, 상반 구조를 찾아내는 거. 그것도 사실상 HSK 그 고급, 그러니까 6급으로 이렇게 가면서 굉장히 중점적으로 다뤄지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출제자가 이 출제 의도를 갖고 있어요. 상반 구조를 내야겠다고. 독해 2가 됐든 3이 됐든 4가 됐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대꾸의 흐름을 가진 문장의 맥락 파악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제 문제를 풀면서 적용을 해볼 거예요. 사실 이게 들었을 땐 알겠는데 문제를 풀 때 또 적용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하니까요. 자, 보시면 여기 볼게요. 자, 주어부터 가셔야 돼요. 빈칸의 앞문장과 뒷문장. 사실 독해 이 부분은 문장이 긴 게 아니잖아요. 껏 해봤자 한 세네 줄 정도 되니까 빈칸 앞이랑 뒤에 구조적인 분석을 좀 정확하게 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饥饿的人이 나와요. 배고픈 사람이죠. 기아를 얘기하죠. 배고픈 사람이 追求 뭘 추구해요? 温饱, 따뜻하고 배부르게 하는 걸 추구한 거죠. 아, 배고픈 사람은 배부름을 추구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뒷문장에 보니까 이런 사람은 또 추구해. 아, 같은 패턴이네. 부유함을 추구해. 이렇게 얘기하죠. 分号가 나와 있어요. 이 分号가 6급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문장 부호거든요. 이걸 볼 때, 그러니까 독해에서 조금 심층적으로 다뤄집니다. 分号는 내용의 나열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 내용 얘기했고 같은 카테고리에서죠. 그러니까 내가 우리 반 학생들의 공부 방법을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첫 번째 A라는 학생 공부 방법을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제 공부 방법은 얘기를 할 건데 B라는 학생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때 分号를 쓰는 거예요. 아, 分号가 썼으면 같은 맥락에서 다른 얘기를 하겠구나. 근데 앞 문장을 보니까 같은 맥락으로 흘러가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근데 배고픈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배부름을 얘기했다면 부유한 걸 추구하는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겠죠? 라는 게 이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贫穷이랑 贫困 둘 중에 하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소박하다, 공허하다라는 걸 몰라도 빈이 빈곤하다는 알 수 있으니까요. 넘어갑니다. 处于动乱的人, 아, 이게 굉장히 혼란한 동란이죠. 되게 혼란스러운 사회에 처해 있는 걸 이야기해요. 혼란한 상황에 처해 있는 사람은 뭘 추구하나요? 이것의 반대를 추구하는 거겠죠. 安定 있고 稳定 있고 安详이고 平安이 있는데요. 사실상 이제 安详 같은 경우는 점잖다 해서 사람을 지칭을 합니다. 근데 이게 상황을 지칭을 하는 거라서 얘는 해당이 안 될 거고요. 安定이랑 稳定을 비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安定이라는 거는 안전할 안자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혼란한 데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내가 혼란하지 않게 심신이나 이런 거에 안정을 찾고 안정적인 거를 安定이라고 한다면 稳定은요. 너 되게 기복이 없구나. 그쵸? 얘는 성적이 항상 상위권이야. 안정적으로 가고 있어. 변화가 없이 안정적으로 가는 거를 稳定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稳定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냥 이렇게 뭔가 평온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나 기복이 없이 꾸준히 그 상태로 이어지는 걸 이야기합니다. 여기서는 가능성이 이제 安定이 굉장히 커지겠죠. 그쵸? 平安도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한다고 해도 지금 일단은 앞에 첫 번째 빈칸에서 이게 아니었기 때문에 人都有自己的追求가 있고요. 这些追求는 往往折射하면 반영한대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또 나오죠. 인생의 사고, 생각과 뭐의 특징이죠. 그럼 아, 이게 보통 이 逗号를 기점으로 양쪽이 동등한 범위가 와요. 그러면서 이제 特点을 수식을 하죠. 이미 답은 나왔어요. 저희가 말씀드렸던 상방구조로 첫 번째 빈칸과 두 번째 빈칸으로 문제는 푼 상태고요. 이제 얘는 또 다른 형태로 이거는 제가 앞서 대비 특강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게 아, 逗号를 기점으로 양쪽에 앞에 요리 이름 나오면 뒤에도 요리 이름 나와야 되고 동등하게 배열이 되고 더 앞에 있는 게 더 뒤에 있는 걸 수식한다. 근데 인생에 대해서 좀 거국적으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시대적인 특징도 가능하죠. 시기는요, 특정 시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어떠어떠한 시기, 그 사람이 거기 머물렀던 시기, 무슨 무슨 시기 이렇게 가야 되고요. 时刻는 비교적 짧아요. 그 순간의 찰나의 그 시각을 얘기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인생과 더불어 오기에는 좀 짧죠. 时光도 어느 어느 나날들이나 시절들을 얘기하기에는 인생과 같이 얘기하기에는 조금 짧을 수 있어요. 그 특정 시간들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정답은 그래서 두루두루 맞춰서 A일 수 있구나라는 거를 기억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볼 때 한꺼번에 이제 통으로 보셔야 되고요. 자, 이어서 좀 추가적으로 단어를 좀 확인을 해볼게요. 아까도 다 언급을 드렸지만 朴实는 6급에 많이 나오는 단어거든요. 소박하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空虚는 공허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安定이랑 稳定은 좀 기억하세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회나 생활 등이 안정적일 때 쓴다라는 거. 근데 稳定은 변화 없이, 변화나 기복이 없는 걸 얘기한다고 말씀드렸고요. 安详 같은 경우는 가끔씩 이제 보기에 등장을 해요. 그럼 사람이 되게 차분하고 점잖을 때 쓸 수 있구나. 6급에서 많이 등장하는 단어고 헷갈리기 쉬울 수 있기 때문에 기억을 하고 넘어갑시다. 정답은 A 하고 하죠. 자, 62번으로 넘어갈게요. 보시면 또 그냥 우리는 무조건 가는 거죠. 빈칸이 보이면 빈칸에 해당하는 문장에 주어 술어 나누면서 一块冰 얼음이 주어 술어 나누셔야 됩니다. 사하라는 몰라도 沙漠는 아시죠? 사막에서 이 문장은 꼼꼼히 보셔야 돼요. 빈칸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태양에 의해서, 주어는 얼음이에요. 태양에 의해서 이걸 당하는데, 근데 이거 어떻게 당했냐면 작은 덩어리로, 조그만 덩어리만 남을 정도로. 그러면 얼음이 태양에서 이렇게 당할 건 뭐밖에 없어요? 녹는 거죠. 중요한 건 이제 뒤에 있는 照射라는 표현이 있는데, 아, 근데 이제 62번은 아직 지금 시작하는 단계긴 한데, 여러분이 만약에 조금 여유가 되시면 지금 잠깐 멈춰놓고, 그죠? 이 화면을 멈춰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아, 답이 A, B, C, D 중에서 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61번으로 저희가 샘플 문제를 풀어봤잖아요. 그러니까 62번 한 문제 정도는 여러분이 직접 한번 고민을 해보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照射 같은 경우는 햇빛이 비치는데 주어가 얼음이라서 주어는 비치는 행동을 할 수는 없어요. 태양한테, 그리고 이게 비쳐서 이게 뒤에 남는다라는 게 나왔으니까 얼음이 요 작은 덩이로 남는 거에 필요한 행동은 녹는다가 될 수 있죠. 둘 다 녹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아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이 溶解는 앞에 물수변이 들어가 있죠. 물에 녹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금을 물에 녹여서 할 때 그냥 물에 녹이는 거를 이야기하고요. 밑에는 融化 같은 경우에는 고체가 액체로 녹을 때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얼음이 녹거나 아니면 굉장히 이제 부드러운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더운 날 밖에 내놓으면 걔가 이제 녹잖아요. 그래서 형태, 상태가 변하는 걸 얘기를 해요. 고체에서 액체로 바뀔 땐 融化를 쓰고 溶解는 앞에 물수변이 있으니까 물에 녹는 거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얘가 가능성이 되게 아, 딱 나왔네 답이. 그러면 근데 중요한 건 사실상 이 부분이었어요. 얼음이 얘기를 感叹은 좀 이따가 한 번 더 이 단어는 설명을 드릴 거예요. 沙漠는 얼음의 이거야. 그리고 뒤에 문장이 이어지죠. 북극은 얼음의 천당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쵸? 그러니까 사막은 얼음의 이건데 북극은, 사막이랑 북극을 비교하는데 뒤에 천당 나왔어. 그럼 무조건 지옥이야. 이렇게 가셔야 돼요. 그래서 정답은 아, 地狱구나. 사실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상반구조로 이 문제를 낸 거거든요. 근데 그 지옥이랑 천당을 못 읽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근데 이 문제를 맞췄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맞았어요? 상반구조 선생님이 설명했잖아요. 앞에 보니까 뒤에 하늘 천자가 있길래 4개 중에서 땅지자 있는 거 골랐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엄청 칭찬받았어요. 그러니까 지옥이랑 천국이란 단어를 설명 모를 수도 있어요.
아, 나 이거 중국어로 모를 수 있어. 근데 아, 상반구조라는 문제의 흐름과 유형을 알고 아는 단어만 갖고도 문제를 풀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러니까 모래가 이제 얼음한테 얘기를 해요. 얼음은 아, 또 사막이야. 근데 얼음은 또 북극이야. 이거 비교하는구나. 뒤에 最不值钱的 값어치가 없는 물건이라고 얘기를 하면 앞엔 값어치가 있는 거여야 돼요. 그쵸? 그래서 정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融化低于珍贵가 되는 거구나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정확하게 아, 이게 사실 단어도 물론 중요하지만 상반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그죠? 지옥과 천당. 이게 이미 지금 얼음이 자기가 사막에 있을 때랑 북극에 있을 때를 비교를 계속 대조를 하고 있는 상황으로 흘러가는 지문이라는 거 알고 가셔야겠죠. 자, 주요 단어들만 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정리를 해볼게요. 감탄을 제가 왜 여기다가 넣었냐면 따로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얘를 감탄하다라고 독음이 되잖아요. 한국어의 언어 간섭받기 굉장히 쉬운 어휘예요. 감탄이 감탄하다 아닙니다. 감탄했을 때는 중국인들은 짠탄을 써요. 찬성하다 할 때 그 짠을 써서. 감탄은요, 탄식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되게 탄식하고 뭔가 조금 부정적인 상황이 발생했을 때의 감정을 얘기하는 거죠. 值钱는 값지다. 요거 감탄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다시 설명을 드립니다. 溶解랑 融化의 차이점. 물에 녹는 거, 그냥 녹는 거. 그쵸? 그리고 이제 昂贵 같은 경우에는 비싼 거를 의미를 해요. 그래서 아, 이게 가격적으로 비싸다. 稀缺 같은 경우는 이게 결함할 때 결자고 시도 희박할 때 희소할 때 희자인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수 있구나라는 거 머릿속에 딱 집어넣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62의 답은 B 하고 딱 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희가 독해 2파트 그리고 두 문제를 풀어보면서 적용을 좀 시켜봤는데요. 상반구조 오늘 머릿속에, 그러니까 사실 수업만으로 듣는 것만으로도 상반구조는 파악하기가 어렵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제 문제를 풀 때는 다소 난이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 아, 상반구조가 나올 수 있고 내가 지문을 풀 때 이게 대꾸를 이루면서 가는구나 하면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유형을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거는 다르거든요. 유형을 모르면 이 문제는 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걸 흐름을, 그 포인트를 잡지 못하면. 그래서 상반구조는 시험에 한 문제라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이게 확장이 되면 독해 3, 4까지도 비슷한 유형으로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정확하게 숙지하고 오늘 풀었던 두 문제 관련 단어들이나 어휘들 꼼꼼하게 복습하고 마무리하시면서 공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수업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